안녕하십니까. 고덕달팽이부동산 김석준 소장입니다. 오늘은 반도체 소식이 아니고 사무실하고 투룸 10개 호실을 임대 소식을 좀 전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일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사무실이라든가 또 숙소들이 많이 또 공실이 있는데 그런 소식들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사무실하고 투룸은 같은 소유자입니다. 그래서 턴키로 사무실하고 투룸까지 한꺼번에 연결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동영상으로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시 광고법에 따라서 이거를 저희가 이렇게 미리 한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주소는 여기대로입니다. 서동대로 2667-1번지 고덕면입니다. 고덕면은 어디냐면 삼성전자 바로 밑입니다. 그래서 2층, 3층, 4층짜리 사무실입니다. 똑같습니다. 면적은 대략 30평입니다. 공용면적 빼고 실면적만 30평이고 보증금은 이렇게 씁니다. 만일 이 2, 3, 4층을 통으로 한다 그러면 얘기가 달라지겠죠. 그거는 얼마든지 조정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은 보시다시피 폭은 좁고 길쭉하게 특이합니다.
안녕하세요. 고덕달팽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고덕면 방축리에 있는 폭이 좁고 길쭉한 건물 소개해 드리러 왔습니다. 앞에 주차장은 지금 두 개 있지만 뒤편으로 주차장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길게 생겼고 1층은 지금 임대가 됐고요. 2층부터 4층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은 외관을 보셨고요. 이 뒤에 편에 그 주차장이 있는데 요 땅도 원래 LH 땅이었는데 소유자가 사셨어요. 그래서 지금 아주 멋있게 해놨거든요. 고덕신도시의 그 주차난이 어려운 거 다 아시죠? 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 건물의 주차장입니다. 건물 북편에 있고 길다랗게 생겼는데 주차가 상당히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고덕신도시에 주차 때문에 걱정 많으시잖아요. 여기는 지금 주차가 이렇게나 많이 일렬로 쫙쫙 들을 수 있습니다. 뭐 주차 구획선을 긋든지 안 긋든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좁고 길지만 많은 주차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주차 때문에 걱정하시는 협력사분들,
여기 지금 주차장으로 표시는 안 되고 주차 구획선이 그어져 있진 않지만 이 땅이 폭이 넓은 데는 10m 정도 되고요. 전체 길이는 55m가 넘습니다. 그래서 대략 여기서만 해도 정상적으로 주차를 한다고 해도 22대 이상이 들어가고 저 남쪽의 주차장을 또 일자로 이렇게 직각으로 한다 그러면은 25대 이상 주차가 나올 수 있는 아주 굉장히 이런 데 별로 없습니다. 사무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2층 되겠습니다. 2층 호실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201호라고 말할 수 있죠. 요렇게 생겼습니다. 대략 한 30평 정도 되고요. 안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내부에 화장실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남녀로 되어 있고요. 남녀, 여기다 한번 불을 켜보겠습니다. 남녀 화장실이 양쪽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보시는 바대로 그럽니다. 바로 뒤쪽으로는 태평 아파트가 있고요. 또 바로 옆에 효덕초등학교가 있고 바닥까지 데코 타일이 다 돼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삼성전자 협력회사에서 2, 3, 4층을 턴키로 쓰신다 그러면 더 환영합니다. 턴키로 쓰시면 좋겠죠. 여기서 P5, P6는 아주 가깝고요. 한 2주 전쯤에 프랑스 가스회사 에어리퀴드에서 저희 사무실을 방문했거든요. 한 3, 4년 전에 인연이 있어서 가끔씩 거기 이사님하고 교류를 하는데 거기 부사장님이 오셔서 P5가 아직까지 구체적인 건설 계획은 없지만은 가스 공장에 대한 어떤 입찰이 있는 것 같았었어요. 그래서 여기 향후 여기가 지제 역세권 컴팩트 시티에 포함이 되긴 했지만 아직까지 한 27년, 길게는 28년 그때까지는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요 사무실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 2, 3, 4층을 턴키로 쓰신다 그러면 가격도 합리적으로 조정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2층이었고요.
3층을 보시겠습니다. 3층은 2층하고 조금 다릅니다. 4층하고 구조는 똑같은데 안에 칸막이가 하나 있습니다. 그거 보고 가시겠습니다.
3층 올라왔습니다. 여기도 301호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여기다 간이 싱크대를 하나 놨네요. 여기도 대략 한 30평 정도 됩니다. 한번 전에 사용했던 분이 저기에다가 중간에 칸을 막아서 조그만하게 사무실을 하나를 만들어 놨죠. 완전히 철거하지는 않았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괜찮습니다. 쓰기에도 출입문이 하나 있고 안에 내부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좋습니다. 이대로 쓰시면은 좋을 것 같고, 여기 이제 바로 나가면 고덕 IC가 있고 바로 그 앞에 삼성전자 5차 공장, 저기 타워 크레인이 멀리 보입니다. 멀리 보이는 여기입니다.
상가 빌딩이 폭은 좁고 길이는 길게 해놔서 사무실로 인테리어 하기에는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구조 이렇게 짜기가 좋고요. 옆으로 보면 태평 아파트가 보이고요. 삼성의 협력사의 사무실로 강력 추천드리고 내부에 화장실 2개, 작은 싱크대가 하나 있습니다. 4층을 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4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층은 앞에 부분 조금만 보고 가겠습니다.
4층에 왔습니다. 4층에도 역시 평면은 똑같습니다. 면적도 똑같고요. 구조도 똑같이 생겼습니다. 오른쪽으로 보면은 화장실이 2개가 있고요. 화장실 2개 있고 나머지는 다 동일합니다. 다 동일합니다. 30평, 30.
4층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실이 2층, 3층, 4층이 동일한 구조로 30평씩, 그러니까 공용 부분 빼고 사무실 실평수만 30평으로 이렇게 맞춰져 있습니다. 일자라서 아마 책상 배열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삼면이 다 트여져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좋죠. 자, 이제 방축리에, 같은 방축리입니다. 방축리의 투룸 10개 원룸 건물을, 다가구 건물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의 표시광고법에 따라서 내용을 미리 보고 왔습니다. 2층, 3층, 4층이고 투룸입니다. 그리고 대략 43.07제곱미터 전용 면적입니다. 방 2개, 화장실 2개, 300에 80만원입니다. 그래서 사무실 여기 30평하고 3개 층하고 요 이제 숙소 10개하고 통임대를 추천합니다. 넓은 주차장, 사무실 넓은 주차장 보셨죠? 여기 이 지금 다가구 주택에도 주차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가격 등 임대 조건 협의해 드리겠습니다. 주택은 당연 호실당 한 대지만은 좀 더 추가로 있습니다. 당연히 풀옵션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 투룸 건물은 한 번도 임대를 안 한 아주 깨끗한 건물이다. 외관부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덕달팽이부동산 김석준 소장입니다. 오늘은 고덕면 방축리에 있는 원룸 건물 두 동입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은 완전히 다 비어 있거든요. 근데 원룸은 아니고 투룸입니다. 왼쪽 편에 위쪽에 있는 그 건물에도 아직 일부 호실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중적으로 여기 앞에 보이는 이 건물 효학길 86번 이 건물을 통으로 임대하시는 거에 대한 컨셉을 잡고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어 있는데 옆집의 사람들이 주차를 여기다 한 것 같습니다. 주차장은 비교적 넓은 편이고요. 저 뒤편까지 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건물은 저쪽 건물하고 이쪽 건물하고 소유자는 한 분이십니다.
주차는 조금 넉넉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중 주차를 해도 서로 좀 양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장애인 주차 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일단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은 왼쪽에 투룸 하나하고 오른쪽에 투룸 하나를 동시에 보겠습니다.
2층에 올라왔습니다. 2층에 5가구가 있는데 동일하게 투룸입니다. 제창문 조빌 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는 해가 잘 들어오고요. 지금 준공한 후에 아직도 한 번도 입주를 안 한 겁니다. 당연히 입주를 하게 되면 입주 청소를 다 해야 되겠죠. 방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투룸입니다. 이거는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푸른 들판이 잘 보이고 두 사람이 쓰기는 적당합니다. 싱크대가 있고요. 인덕션이 있고 다 뭐 이렇게 보통적으로 다 갖춰져 있고요. 그 다음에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옆에 방이 하나 있고 들어가면서 왼쪽 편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샤워 부스는 없지만 샤워할 때까지 괜찮고요. 왼쪽 편은 이제 창가 쪽으로는 들판이 이제 벼베기를 다 끝내서 이제 그런 들판이 되고요. 조용합니다. 붙박이장 하나 있고요. 거실입니다. 거실 밖에 보면은 벼를 다 벤 그 논이 보이고 멀리 황금 들판도 보이고요. 오늘 가을 날씨인데 청량하고 좋습니다. 이 건물에 투룸이 10개가 있습니다. 10개가 있고 전체 비워져 있고 추천드리는 거는 우리 협력회사에서 통으로 턴키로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가격 조정이라든가 이런 것까지. 그리고 좀 전에 이제 그 사무실도 제가 보여드렸는데 사무실도 2, 3, 4층 같은 소유자입니다. 따라서 만일 그 같이 사무실과 숙소를 같이 한다 그러면 더 좋겠죠. 여기 보면 저쪽 옆으로 하나, 두 개, 세 개가 더 있습니다. 옆에 호실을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구조입니다. 똑같은 구조고 들어가자마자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왼쪽 편에 화장실은 이런 구조입니다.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투룸이고요. 바로 남쪽으로는 이제 가을 풍경입니다. 시골 풍경이고요. 조금 옆에 이제 원룸들이 몇 동이 있고요. 조용합니다. 빌트인 세탁기, 인덕션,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냉장고까지 갖춰져 있고요. 여기 보면 또 하나의 방이 있습니다. 방이 있고, 방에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직도 한 번도 안 썼습니다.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방이고요. 투룸 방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수납장도 이렇게 있습니다. 2인 1실로 하기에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문제 전혀 없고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밖에 나오시면 거실입니다. 우리 협력사에 계신 분들은 이제 이 거실을 잘 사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거실 밖에는 저렇게 푸른 나무도 보이고 안에도 뭐 소방차 전용 저런 데도 주차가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 건물에 투룸이 전체 10개가 있는데 턴키로 가져가실 우리 협력사를 찾습니다. 어려울까요? 뭐 결코 어렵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제가 어제 삼성을 이렇게 둘러봤을 때 확실히 이제 10월달 됐더니 인원들이 조금 많이 밖에 나오시면 거실입니다.
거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덕 달팽이 부동산은 이런 임대는 사실 많이 하지 않는 부동산이지만 오늘 소개를 많이 드려드렸고요.
우리 협력사에 계신 분들은 이제 이 거실을 잘 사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거실 밖에는 저렇게 푸른 나무도 보이고 안에 또 소방차 전용 저런 데도 주차가 얼마든지 가능하고.
오늘은 사무실하고 이 투룸 10개하고 계약하는 그런 일이 있으면 아마 좀 더 조건을 맞추기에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에 투룸이 전체 10개가 있는데 턴키로 가져가실 우리 협력사를 찾습니다.
고덕 달팽이는 오늘 반도체 소식이 아니라 투룸 사무실과 투룸 그 임대 소식을 오늘 전해드렸습니다.
어려울까요? 뭐 결코 어렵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제가 어제 삼성을 이렇게 둘러봤을 때 확실히 이제 10월달 됐더니 인원들이 조금 많이 들어오는 건 사실이더라고요.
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번 시간이 나는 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덕 달팽이는 반도체 소식뿐만 아니라
그래서 들어오시는 협력사에서는 통으로 10개를 얻으세요.
고덕의 상가라든가 숙소라든가 사무실 임대에도 좀 시간을 할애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 그러면 방이 20개가 되죠. 모자란다 그러면 옆에 또 남은 방들이 있으니까 그것까지 합쳐서
감사합니다.
숙소를 한꺼번에 관리.